당황스러워요.
지금 그 미션 그걸 말씀하시는 거죠?
안녕하십니까. 전라북도 문화콘텐츠 산업진흥원 로컬사업팀 오준규 팀장입니다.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가 시작됐는데요. 첫 번째 미션은 우리 담당인 공영택 매니저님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문화콘텐츠산업진흥원 일 인 미디어 담당하고 있는 공용택이라고 합니다. 첫 번째 미션은 키워드 시작 처음입니다. 네, 여러분께서 지금 콘텐츠 이제 일 인 미디어 사업에 처음 시작하는 것들을 여러분의 채널 아, 아이덴티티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어, 만들어 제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<laughs>
일 인 미디어 화이팅!
화이팅!